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쁨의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를 축복하고 환영해요. 우리에게 기쁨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내 옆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서로를 축복하면서 찬양을 시작할게요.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우리 친구들 혹시 오뚜기 아나요? 이쪽으로 저쪽으로 넘어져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오뚜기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실 때 우리한테 힘든 일이 있어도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선생님과 같이 찬양해 볼게요.
오똑 오똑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오똑 오똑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찬양한 것처럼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따라가기를 소망할 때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신대요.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불러볼게요.
오또 오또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오또 오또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의 잔치 가운데 초대하셨어요. 우리 같이 신나게 율동하면서 찬양할게요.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슉슉슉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의 양식으로 삼을 준비가 된 친구들은 다시 한번 신나게 불러볼게요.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이 시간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도 믿지요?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 저를 만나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나에게 찾아와 주신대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자리에 앉아서 찬양으로 불러볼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되었다면 우리 멋진 모습으로 기도드릴 준비해 볼게요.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면 나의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만나요. 마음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만나요.
친구들 기도 손 모으고 다 같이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새로운 주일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한 주간 동안 저희 마음 가운데 욕심이나 나쁜 마음들 주님 앞에 먼저 내려놓습니다. 주님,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더욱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목사님께도 주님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세요. 전해진 말씀 듣고 우리의 마음과 믿음이 더욱 튼튼해져서 하나님께서 기뻐 찾으시는 자녀들로 잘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 앞에 나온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시간이에요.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임하니라. 예레미야 일 장
예레미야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다 함께 해봐요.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예레미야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샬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는 지금 사랑의 편지 시리즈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배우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배웠어요. 비록 우리가 잘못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도움이 하나님께 있다는 걸 믿고 어려움이 생겼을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말하면 돼요. 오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우리를 믿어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을 들을 거예요.
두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말씀 들을 준비 되었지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며 쑥쑥 자라고 있어요. 맨 처음 태어났을 때는 혼자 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었는데 한 살, 두 살, 세 살 자라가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도 많이 생겼어요. 그런데 내가 익숙하고 잘할 수 있는 일에는 자신감이 있지만 내가 배우지 않은 것, 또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 어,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드는 일에는 어, 나는 못해요. 이런 마음이 들면서 자신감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선택받아 쓰임받았던 사람들 중에도 나는 못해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하며 자신감이 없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군지 궁금하지요? 바로 예레미야라는 사람이에요. 남유다에는 요시야라는 왕이 있었어요. 그 왕이 죽고 그의 아들이 왕이 되었을 때 남유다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저 어떻게 하면 이웃의 힘센 나라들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애굽과 바벨론 사이에서 누구 편에 서야 할지만 생각했어요. 그러자 남유다는 혼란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애굽을 의지해야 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바벨론을 의지해야 해요. 이렇게 서로 다른 생각으로 싸우게 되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거짓 종교 지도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거짓말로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다 잘 될 거예요. 괜찮아요. 이렇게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만 해주는 거예요. 남유다는 여러 가지로 아주 혼란한 상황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찾아오셨어요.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이 살아있을 때부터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어요. 그런데 요시야 왕이 죽고 그의 아들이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본격적으로 활동하며 남유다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게 하셨어요. 이 예레미야는 제사장 힐기야의 아들로 태어나서 남유다 아나돗이라고 하는 곳에 살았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야, 내가 너를 엄마 뱃속에 짓기 전부터 알았단다. 그리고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세상으로 나오기 전에 나는 너를 많은 나라에 나의 말을 전하는 선지자로 삼았다. 예레미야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 저는 작고 부족한 사람이에요. 말도 조리 있게 할 줄 몰라요. 그런데 어떻게 제가 하나님의 선지자가 될 수 있겠어요? 저는 할 수 없어요. 예레미야는 자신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야 한다. 너는 나의 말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 이렇게 예레미야는 자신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된다는 것이 너무 두렵고 떨렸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 나라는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아주 어렵고 혼란한 시기였기 때문이에요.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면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거나 어려움을 겪게 될 거라는 걸 너무나 잘 알았어요. 또 이 예레미야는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을 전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싫어하는 회개와 심판을 이야기해줘야 됐기 때문에 더 그 마음이 부담이 되었어요. 여러분, 죄를 회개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벌을 내리실 거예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이 말을 하기까지 많은 용기가 필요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워하는 마음도 모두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일 장 팔 절 말씀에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지켜줄 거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고 용감하게 남유다와 세상을 향해서 외치라는 거예요. 결국 예레미야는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실 거라는 확신이 생겼고 그때부터 선지자로 온 유다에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부른 사람을 끝까지 믿어주시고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예레미야만 부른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선택하시고 부르셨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힘이 센 나라가 힘이 약한 나라에 가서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고 잘못된 말씀을 가르쳐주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혼란하고 어려운 세상을 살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 예레미야와 같은 사람을 찾고 계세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힘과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야 한다고 외칠 수 있는 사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해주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줄 사람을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이 각자 있는 자리에서 예레미야처럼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요. 여기 인형이 있어요. 이 인형은 넘어져도 일어나고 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오뚜기 인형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 인형을 가지고 놀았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오뚜기 인형이 넘어져도 일어나고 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건 바로 이 인형 아래에 중심이 잘 잡혀 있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계속해서 믿어주시기 때문에 나는 두려움이 많아요, 자신이 없어요, 이런 마음이 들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믿어주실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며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이제 오뚜기처럼이라는 찬양을 부르면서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고 또 우리가 준비한 헌금을 드릴 거예요. 이 찬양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불러볼게요.
오또 오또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오또 오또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선택하고 하나님의 멋진 계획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을 믿어요. 예레미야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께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고 바르게 사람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때로 우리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나는 잘 할 수 없어요. 하고 두렵고 또 자신감이 없을 때도 있지만 우리를 끝까지 믿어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용기를 낼 수 있다는 걸 오늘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하나님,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 귀한 헌금을 드렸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멋지게 예배 드린 친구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셨을 거예요. 오늘의 소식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 예배일기 안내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또 감동받은 거 있다면 예배일기에 써주세요. 그리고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들과 가정의 기도 제목을 적어주시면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 다음 주는 오월 암송 파티가 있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외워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참된 복을 누린대요. 다음 주 오월 암송 파티도 잘 참여해 주세요. 세 번째 소식, 예배 후 홈키트 영상을 보세요. 보시면서 재밌는 시간을 갖고 오늘 들려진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모든 순서를 잘 마쳤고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